우리 기주님 같은 경우는 그냥 한마디만 해드릴 수 있는 거는 자식, 어렵게 들어서는 자식한테 너무 걱정이 많다 이래 나오거든.
네. 아, 맞아요, 선생님.
지금 내가 딱 봤을 때의 모습은 살만 좀 뺐으면 좋겠다. 자손자 때문에 신경을 쓰고 살아야 되는 사람이거든. 본인을 신경을 좀 쓰고 살아라 이러 나온다.
선생님, 이거 제가 먼저 말하고 이렇게 하는 거 정말 싫어하는 거 알고 있는데 정말 항상
네. 자, 기준이 본인이 나한테 신적으로 물어보려면 그냥 기다려주는 게 맞지 싶어.
그
나한테 먼저 물어보고 내가 대답을 하는 거는 그거는 좀 잘못된 거라고 봐. 내가 본인의 상황을 못 맞출 것 같으면 무당 때려쳐야지. 본인 가지고 있는 우울증부터 걷어내. 나는 솔직히 본인한테 제자라는 말도 나오고 기주라는 말도 나온다 이 말이야.
실은 맞아요. <laughs> 제가 몸으로 아파가지고 병원 쓰러져서 119에 실려가서 코마 상태도 왔는데 병원에 아무리 실려가도 이상은 없다고요.
그러니까 이래서 내가 다른 무당들 욕하는 거예요. 왜 욕을 하냐면 다른 무당한테 본인이 가서 그런 얘기 하잖아. 본인 신제자야 뭐야 구대 뭐해 그래가지고 구슬한다고. 허주도 허주지만 제대로 된 신명이 있다고. 내가 자 본인은 죽고 싶어서 진짜 죽고 싶은 사람이다 이 말이야.
맞아요.
본인은 내가 신병 때문에 내 새끼 버리고 죽을 수는 없다 이거단 말이야.
네, 맞아요, 선생님.
그러니까 죽고 싶은데 어떻게든 살고 싶고 천도제는 했고 조상도 잡았는데 니한테 신이 실려있다 해서고 니한테 뭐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본인은 내 자손 내 새끼들한테 가는 게 싫어서 본인 구됐다 이 말이야.
아니, 선생님, 차라리 제가 받으면 좋은데 우리 큰아이한테 신이.
그래 내가 큰아이 살 빼라고 얘기했잖아.
네, 선생님.
본인은 딴 거 없어. 본인 제대로 되는 제자길 가. 제대로 되는 선생 만나가지고 재지 마. 가겠습니다 뭐 하겠습니다 해놓고 본인이 있잖아.
네.
나는 본인한테서 왜 지금 점을 보는데 짜증이 나냐면 제자길 가겠습니다 하고 그걸 파토 낸단 말이야.
네.
그리고 동자는 본인이 보냈는 자손이 동자님으로 들어오신다 이 말이야.
아,
그러니까 제대로 되는 선생한테 가 받아. 어디 어설픈 데 가 선생님 말문 막혔어요. 나 죽고 싶어요. 살려주신다 했잖아요. 내 새끼들한테 안 간다 했잖아요. 그거 하지마. 본인이 있잖아. 지금 무당도 아닌데 어디 가서 본인이 빌 이유가 없어. 나는 자꾸 있잖아.
네.
빈혈로 계속 푹푹 쓰러지는 모습밖에 안 보여.
맞아요, 선생님.
본인 있잖아.
맞아요.
핏기가 지금 나는 본인 얼굴도 못 봤잖아. 근데 얼굴에 핏기가 하나도 없어.
네, 네. 네, 맞아요. 네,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. 정말 이게 너무 답답해서 그거 했는데. 선생님, 저 진짜 선생님 말씀 듣고 숨통이 트이는 것 같아요. 너무 감사해요.